UDT 보면 UDT는 일단 육준서 씨에 대한 이슈가 이 첫 회부터 난리가 아니었어요.
네.
육준서 씨 어때요?
아니 뭐 벌써 머리 묶고 나온 거부터 장발 거기 이제 뿔테 막 태블릿 웬 말입니까 이거 샤샤.
아니 저도 머리 옛날에 긴 적이 있거든요.
아, 저 그러지 마요.
제가 머리를 그래서 묶었는데 산적해 산적 산적.
맞아,
오늘 초면인데 진짜 상상이 된다.
진짜 어땠어요? 우리 육준서 씨 머리 긴 거랑 우리 문병현님 머리 긴 거랑 둘 다 보셨잖아요.
아 저는 수염도 길렀어요.
초반에 조금 강인한 모습으로 나왔는데 살짝 허세 있는 모습이 좀 나오긴 했어요.
약간 맞아. 다 보이는구나 그게.
요번 주 끝나고 나서 행군 가잖아요.
예, 예,
행군 가는 모습에 그 각오를 얘기하는데 자기는 기어서 머리로 해서 간다고 얘기를 했어요.
예, 네.
각오를. 근데 만약 그 예고편이 나가는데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니 편집을 뭐 했겠지만
힘들지,
예,
물론 힘들죠.
힘들지.
근데 굉장히 갈등이 많은 모습이 시청자들로 하여금 좀 궁금증 유발할 수 있게.
힘들죠. 그러니까 강인한 모습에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남자 아닐까 싶어요.
아 맞네.
예.
빵 좋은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남자.
그게
아니 왜냐면 그리고 그 외줄타기 할 때도 거의 끝까지 올라갔다가 스르륵 떨어지잖아요.
맞아.
근데 뭔가 아 저거 계산하고 떨어지는 건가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아, 보호 본능.
약간 허세가 있어. 약간 허세가 있어. 아니, 괜찮아. 잘생겼으니까 괜찮아.
<laughs> 댓글 나온다 이제.
괜찮아.
<laughs> 댓글.
죄송해요. 약간.
아니 그 보면 외줄타기 보면 이제 발을 건다 하잖아요. 발을 이렇게 거는 부분이 육준서 씨가 좀 부족했어요.
이렇게.
안 해봤거든.
아니 근데 제대로 특전사들만 제대로 하더라고.
안 해본 거야.
자 UDT는 외주를 탈 일이 없어.
별로 없어요.
예.
특전사만 제대로 하던데?
예.
해병대도 없고 거의 없어.
예.
그러니까 707하고 특전사만 그 행렬을 많이 할
응.
맞아요.
조건이 되는 거죠.
군대 있을 때 일반 평균 병사들이 외줄 타는 일은 유격 훈련 때만 두 번 타거든요.
없어. 안 타본 거. 유격대 뭐 예, 있긴 있다.
예, 예. 아, 제가 그 조교였기 때문에.
예. 예.
오,
아 조교 출신이에요?
모자, 아니
조교.
조교.
그냥 병사 중에 뽑잖아요. 그 자기 대신에 차출 조교였죠.
차출 조교.
뭐 길생 배급법이다.
잘해, 잘해. 오.
야, 다리.
해봐 해봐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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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어요. 모자 해봐 해봐 밀치. 자, 그럼 여기서 문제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네네.
네.
문제 퀴즈 타임.
어렵지 않은 문제.
네, 네.
자, 분명히 그 강준 씨는 태권도 선수 출신이죠. 그럼 SDT에 또 한 분이 선수 출신 한 분이 있습니다.
네. 네.
해도 돼요?
문제가 안 나가던데?
아, 알았어.
네, 네.
해도 돼요. 맞춰도 돼요.
네.
있습니다.
아니, 아닌가 봐.
예, 네, 해요, 해요.
네, 네, 네.
아, 아니에요.
예.
나 더 들을래요.
자, 김민수 씨죠.
아이.
그죠. 네, 김민수 씨는 과연 어떤 종목 선수였을까요?
말해도 됩니까?
네네.
레슬링!
네. 그래서 정답입니다. 정답.
그래도 김민수 씨 나중에 활약들이 엄청나죠.
아.
맞아요.
김민수가 투민수, 투 김민수.
아, 그래.
투 김민수.
SDT.
푸른 김민수.
두 명이에요, 김민수가.
네.
여기도 한 명, 그 다음에 SSU에도 한 명. 근데 다 괜찮은 사람들.
어?
그쵸, 그쵸. 그러네.
네. 이분들이 이제 하는 활동이 뭐냐면 북한 어선들이 뭐 와서 우리나라 어선 괴롭힐 때 가서 정리하고 소말리아
진짜 잘 됐다.
NLL 이럴 때 아닌가?
그렇죠. NLL? 뭐 맞아요.
NL 맞죠? NLL 출범하면 중국 어선에서 불법 어선 들어오면 가지고 피해 이거 역할 하시는구나.
넘어오면 뭐 넘어오면 네. 소말리아 해적 소탕도 해양 경찰청에 가서 했고, 그죠?
맞아요, 맞아요.
예. 지금 현재 그 역할을 하고 계신 분이에요.
네.
멋있다.
예. 몸도 지금 몸도 빵, 이분 빵이 아니야.
멋있다. 빵 또 빵. 빵빵빵.
이런 건 빵, 빵주머니나 이런 거 빵으로 표현하는 거지.
이분 빵보다
이거는 잔근육.
빵을 이렇게 똘똘 이렇게 똘똘 뭉쳐 이렇게 붙여놨어 이렇게.
생지 생지.
이거는 생지가 아니라 크루아상 정도, 크루아상.
아, 생지. 크로와상. 아, 저 소보루 같은 느낌?
크루아상 정도.
다 찌고. 어제 남편분하고 김민수 씨랑 몸매 비교하면 어때요?
아, <laughs> 이렇게 침묵이.
남편 얘기하면 안 돼. <laughs>
요즘에 사실 굉장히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경제가 굉장히 많이 어려워지면서 20, 30대가 일을 많이 포기하고 구직도 포기하고
음.
맞아요.
되게 힘든 나날들을 좀 많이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강철부대를 보면서 포기하지 않고 정말 몸이 부서져라, 내 정신이 무너질 때까지 한계점까지 가면서도 끝까지 해내는 이 모습들이 저희한테는 뭔가 용기를 주고 정말 큰 울림을 줘서 이 프로그램이 저는 좋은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몇 회 더 남았지만 더 많은 분들이 보시고 힘을 얻고 용기도 얻고 좀 에너지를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느끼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이제 1 시즌 1이 마무리가 잘 되면 시즌 2는 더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강약 조절을 잘해서 연출하시는 분들이나 기획하시는 분들이 조금만 더 이거 조절을 잘 한다면 정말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힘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지 않나.
그리고 사실 우리 명현 씨도 그렇고 우리 관우 씨도 그렇고 한때는 모두 군인이셨잖아요.
멋있습니다.
그죠, 그죠.
우리나라 남성분들 모두가 한때는 지금은 내가 무슨 사업이 좀 힘들고 지금은 조금 육아가 힘들고 지금은 좀 벌이가 힘들고 일이 없다고 느껴지셔서 나는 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 하실 수 있는데 우리 모두 한때는 군인이었고 우리 모두 한때는 그렇게 열정적이었던 때가 있다라는 걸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좀 앞으로 나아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네.
맞아요.
네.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저희가 이제 요즘 핫하게 뜨고 있는 힘을 주는 프로그램 강철부대를 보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도 아직 강철부대 안 보신 분들이 있으시면 한번 봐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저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고 남은 회차도 굉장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또 나리 씨가 이렇게 나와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재밌네요. <laughs> 재밌고 여러분들 강철 부대뿐만 아니라 우리 채널도 많이들 사랑해 주셔서 좋겠고, 제가 오늘 나왔으니까 제가 나온 기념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